메르세데스-벤츠는 한국 시장에서 럭셔리 및 전동화 전략을 펼쳐 상당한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제 개인적 성공보다 벤츠코리아 팀으로 이룬 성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의 수장을 맡은 토마스 클라인 사장은 약 이 년 반 임기 동안 한국 시장의 경영 성과를 이같이 평가했습니다. 클라인 사장이 벤츠코리아를 이끌었던 지난해 전기차 판매는 이천이십 년 대비 여덟 배 이상 성장했으며 top-end 차량 판매는 같은 기간 약 두 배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처음으로 연간 팔만 대 이상 판매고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클라인 사장은 지난 십육 일 한국자동차 기자협회 주최로 진행된 송별 인터뷰에서 한국 소비자는 브랜드 헤리티지에 대해 많은 이해를 갖고 그에 대한 선호도와 취향이 뚜렷하다며 첨단화, 고급화된 한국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한 부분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벤츠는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고 그에 맞춰서 제품을 적응해 나갔다며 그 결과 한국에서 E클래스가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클라인 사장은 한국에서 이 년 반 동안 벤츠코리아를 이끌면서 경영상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 국내 자동차 규제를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규제 환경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발전을 이뤄내고 있지만 새로운 규제 도입에 대해 업체가 예측하고 대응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